선물거래 해보신 적 있으세요? 국내 거래소에서는 안 됩니다. 국내 거래소는 법적으로 선물거래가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돈 벌려는 사람들은 전부 해외 거래소로 갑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게 바이낸스예요. 거래량 세계 1위, 코인 종류도 가장 많고 무엇보다 선물거래가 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바이낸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가입부터 잘못합니다. 그냥 바이낸스 검색해서 가입하시거든요. 이렇게 하면 수수료 할인 하나도 안 붙습니다. 평생 정가로 내셔야 해요. 게다가 지금 바이낸스에서 신규 가입자한테 최대 600 테더까지 주는 이벤트 하고 있는데 이것도 못 받습니다. 아는 사람만 받아가는 거예요. 댓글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제가 바이낸스에서 공식으로 받아온 제휴 링크예요. 이 링크로 가입하셔야 수수료 할인도 되고 이벤트 보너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airdrop까지 별도로 지급되고요. 자, 이제부터 가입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하셔서 회원가입 창 나오면 모바일 또는 이메일 주소를 원하는 거 적어주시고 밑에 체크박스 체크하신 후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 혹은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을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으며 KYC 인증은 어플을 다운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를 다운로드해서 접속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부분 선택해 주세요. 다음에 하단 로그인 버튼 눌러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올 텐데 국가 선택에 한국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아래 신분 인증 방법 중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 주세요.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눌러주시고 Take Pictures 선택해서 앞면과 뒷면을 차례대로 찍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셀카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Continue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세요. 원의 얼굴을 맞춰서 밑에 나오는 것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개인정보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확인해 주시고 틀린 부분 수정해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 업비트에서 기본 통화인 테더코인을 옮겨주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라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Deposit Crypto 눌러주시고 USDT 검색을 해서 선택해주시고 네트워크는 TRX로 선택해주세요. 그럼 밑에 지갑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 우측에 네모박스 겹쳐있는 부분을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로 돌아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 검색창에 USDT 혹은 테더를 검색해주시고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매수창이 나오면 원하시는 만큼 매수를 해주세요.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 입출금으로 넘어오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출금 신청 버튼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나는 왜 한도 초과라고 나오지? 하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세요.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입금처에는 바이낸스를 선택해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셔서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서 서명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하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지갑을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송금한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선물 거래를 진행해 주실 수가 있는데 좌측 상단에 Futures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 USD Futures라고 되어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이제 From Spot에서 to USD Futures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코인은 USDT, 수량은 Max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하단에 Confirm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해주세요. 포지션 진입 전 우측 상단에서 Cross 또는 Isolated로 마진 모드를 설정합니다. Cross는 모든 증거금을 사용하는 교차 마진이고 Isolated는 진입한 금액만 사용하는 격리 마진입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서 레버리지를 클릭한 후 원하시는 레버리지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아래 보이는 Limit은 지정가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 진입하는 방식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으로 진입하는 시장가입니다. 저는 시장가로 진입하겠습니다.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한 뒤 상승은 long, 하락은 숏을 눌러 포지션에 진입합니다. 그러면 하단 포지션 창에서 Entry Price는 진입가, Market Price는 현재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stop loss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연필 아이콘을 눌러 상단의 익절가, 하단의 손절가를 입력한 뒤 Confirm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포지션 종료 시에는 하단에 나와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 limit은 지정가 종료, 마켓은 시장가로 즉시 종료할 수 있으며 다른 코인도 동일한 방식으로 거래하시면 됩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이벤트는 방금처럼만 거래하시면 자동으로 미션 달성이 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면 여기 가입만 하고 KYC 인증만 해도 20테더 수수료 할인 쿠폰이 지급되고 10테더 이상만 입금해도 30테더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 거래로 받을 수 있는 미션과 현물 거래로 받을 수 있는 미션이 각각 따로 있습니다. 첫 거래로 10테더 정도만 거래해도 50테더 정도 받을 수 있고 선물 거래량에 따라 최대 150테더, 현물 거래량에 따라 350테더 모든 미션 다 합해서 총 600테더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이벤트 참여 조건 달성될 때마다 무료로 돈 받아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바이낸스 가입 언제 하실 건가요? 오늘이요? 내일이요? 언젠간 하실 거잖아요. 그럼 지금 꼭 하세요. 나중에 하면 이 링크 다시 찾기 귀찮아서 그냥 앱스토어에서 받으실 겁니다. 그러면 수수료 할인 없고 600테더 보너스도 못 받아요. 지금 이 영상 보면서 하시는 게 가장 편하고 가장 이득입니다. 댓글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 바로 있어요. 거기로 가입하시면 수수료 평생 할인에 최대 600테더 airdrop까지 전부 챙기실 수 있습니다. 창 닫기 전에 링크부터 눌러주세요. 지금이 기회입니다.